마지막 시조, 이정보님의 시조인데요. 국화야, 너나 너희 3월 춘풍 다 지내고 낙목 한천에 낙엽진 나무와 추운 하늘에 한천, 추운 하늘에 너 혼자 피었나니 아마도 오상고절은 너뿐인가 하노라. 아마도 오상, 오만한 서리는 서리를 업신여기는 거야. 그 정도로, 야, 서리 내리는 날은 추운 날 아니야? 겨울이잖아. 근데 서리를 업신여겨. 춥지 않다 이거지. 나는 그 정도로 굴하지 않아. 해갖고 오상고절 하면은 기계, 절개 이런 뜻이죠. 오상고절은 너뿐인가 하노라. 누구? 국화보고. 자, 사대부의 시조 27편 모아봤습니다. 시조라는 이름은 조선 후기에 처음 이세춘이가 사용하게 되었고, 물론 명칭은 그때 등장했지만 원래는 고려 말부터 등장하기 시작한 문학 장르 시조에 대해서 봤습니다. 감사합니다.